금오산과 천생산이 도시를 병풍처럼 끌어안고 낙동강이 도심 중앙을 흐르는 아름다운 땅 경상북도 구미. 구미는 신라시대에 한반도 최초로 불교가 전해진 곳이고 조선시대에 와서는 성리학을 꽃피운 곳이다. 지금은 첨단 IT산업 도시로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는 열정의 도시이기도 하다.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생활과 문화, 그런 도시를 닮아 더욱 특별한 음식들, 익숙한 듯 하면서도 색다른 맛이 숨어 있다. 남들과 다른 식재료로 승부하는 특별한 밥상 이야기. 잘 고른 식재료는 건강과 맛있는 즐거움을 준다. 식재료 하나에 담긴 진심, 그런 마음이 만든 구미의 맛을 만나본다. 추운 겨울, 내 몸을 위한 특별한 보양식이 필요하다면 늘 먹는 삼계탕과 닭백숙 대신 이것을 찾아가 보면 어떨까? 한파 속에서도 온기를 유지하고 있는 오리 농장. 아직 털이 보송보송한 새끼지만 머리와 날개에 제법 선명한 무늬가 드러나는 이 오리는 우리나라 집오리의 원종으로 겨울 철새인 청둥오리와 닮았다.
생소하실 거라 청둥오리, 토종오리 개념으로 아시면 돼요. 토종오리.
이곳에서는 오리가 뛰어다닐 수 있는 충분한 사육 공간을 확보해 기르고 있는데, 오리는 떼를 지어 다니는 습성이 있어 이렇게 무리를 지어 이동한다. 다 자란 오리는 한눈에 보아도 흔히 보는 흰 오리와는 구분이 되는데 야생의 암컷 청둥오리와 비슷한 갈색이다.
흰오리 종자를 유럽에서 100% 수입해 들어옵니다. 흰오리, 그 우리 오리가 아니에요. 종오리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오리를 수입을 해서 키웁니다. 다만 그 오리는 속성으로 자라게끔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토종오리와 비교했을 때는 맛 차이는 엄청나게 나지요. 토종오리가 훨씬 우수합니다. 맛이.
이렇게 기른 오리는 농장에서 직접 운영하는 식당에서 소비된다. 신선함을 확인시켜주는 생오리고기의 선명한 붉은색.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신선한 오리고기를 조리법에 맞게 손질하는 것. 하루 평균 100여 마리의 오리를 손질하다 보니 쓰이는 메뉴에 따라 부위별로 해체하는 손길이 능숙하고 빠르다. 좋은 고기의 맛을 살리는 첫 번째 비법이 바로 이 칼질에 있다.
아무래도 금방 잡은 생물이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일단은 깨끗이 씻어냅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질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얇게 부위별로 얇게 포를 떠서 손님상에 내놓습니다.
담백한 오리고기의 맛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도록 얇게 포를 떠서 준비한 것이다. 신선한 생오리고기는 육즙을 촉촉하게 머금고 있어 퍽퍽하지 않고 식감이 좋다. 당일 잡은 오리만 판매하는 원칙을 내세우는 이유다. 특히 겨울철 오리는 스스로 근육 대신 지방량을 늘리기 때문에 부드럽고 구수한 맛이 진하다. 이렇게 구운 오리고기는 그대로 소금만 살짝 찍어 먹는 것이 가장 좋다. 그런가 하면 매콤한 구이도 있다.
불고기를 기존 불고기와 다르게 오미자 즙으로 자연 소재로 숙성을 시키고 하기 때문에 기존 불고기 맛과는 틀릴 겁니다. 아마 완전히 차이가 있고, 이렇게 초벌을 굽는 이유가 일단은 기름을 빼면서 직화로 구울 때는 불고기 고유의 맛이 납니다.
양념구이는 불맛을 내기 위해 직화로 초벌구이를 한다. 같은 구이라도 양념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 다른 불을 쓰는 것이다. 적당한 온도에서 양념이 타지 않게 구워야 하기 때문에 조리 과정은 까다롭지만 매운 양념과 어우러진 쫄깃한 오리고기는 언제나 베스트셀러다.
자, 연탄으로 직접 하면은 일이 많고 사실은 힘들어요. 그렇지만 음식 맛은 최고지.
양념 오리구이는 각종 채소와 함께 철판에서 2차 구이를 한다. 초벌한 오리구이의 뜨거운 맛을 끝까지 유지하면서 먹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불맛은 살아있으면서도 육즙은 빠져나가지 않아 촉촉한 양념구이를 즐길 수 있다.
구이는 사계절 언제 먹어도 좋지만 특히 술안주로 좋아 모임이 많은 연말이나 연초에 가장 많이 찾는 메뉴이기도 하다.
아, 제가 오리고기 좋아하는데 이제까지 먹은 고기 중에서 최고 맛있습니다. 와, 이렇게 부드럽고 참 양도 푸짐하고 맛이 정말 끝내줍니다.
금방 갓 잡아가지고 진짜 이게 뭐랄까요, 소고기처럼 아주 부드럽고 아주 잘 넘어갑니다.
이 꾸지똥 안에는 보면은 씩 건조를 시킨 약재 오가피입니다.
구이가 오리고기 음식의 사계절 베스트셀러라면 겨울철에 가장 사랑받는 계절 음식은 따로 있다.
가시오가피.
창고에 보물처럼 가득 챙겨둔 온나무와 시래기.
우리가 이제 산에 가다 보면은 온나무, 야생 온나무 이런 것이 좋고 하면은 나이 드신 어른들은 그걸 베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백숙을 해 드시고 하는데, 사실은 그게 독을 드시는 겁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은 모든 나무들은 자기 보호 그 기능이 있기 때문에 나무를 말려서 적어도 한 3년 이상은 이렇게 말려야 돼요. 말려야지만은 자체 독소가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보면은 이렇게 처마에 약재를 쭉 걸어놓고 계셨던 이유가 충분히 마르고 난 뒤에 그것을 음용으로 약재용으로 쓰셨던 거지요. 그래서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3년 이상 직접 말린 온나무를 이용해 만드는 음식은 오리진국.
네, 들어오세요.
하루에 준비한 양만 판매하는 통에 부지런하지 않으면 발길을 돌리는 일도 생긴다.
이 금방 잡은 싱싱한 오리들, 이거를 24시간 이상 이런 약재들을 푹 꼬아서 기본 육수를 만들어 놓습니다. 약이 아, 그럼요.
되는 거예요?
약이 따로 있습니까? 정직한 재료가 약인데. 약입니다. 약.
싱싱한 오리에 온나무를 달인 물을 붓고 여기에 온나무, 대추와 또 다른 약재를 더 넣는데
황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통마늘과 함께 재료가 푹 잠길 만큼 물을 더 넣어 끓인다.
음식은 완성된 상태니까 여기에서 파만 우리가 위에 더 얹어드리고 손님상에 나갑니다. 파. 네.
완성된 오리 진국. 진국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국물의 색이 뽀얗고 진하게 우러나왔다.
오리 진국 역시 국물을 끝까지 뜨끈하게 즐길 수 있도록 상에서 직접 끓여가며 먹게 준비한다. 끓일수록 점점 깊어지는 오리 진국의 맛. 오리고기의 감칠맛과 지방의 구수한 맛이 국물에 녹아 입안에 착 감기는 맛이 있다. 싱싱한 오리고기를 끓인 탕은 잡내가 나지 않아 국물이 깔끔하고 개운하다. 충분히 끓인 오리고기는 뼈에서 잘 떨어지고 육질이 부드러워서 먹기 좋다.
재료 자체가 이런 재료들을 써서 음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감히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음식은 참 마음이라. 내가 마음으로 정직하게 했을 때 그 음식은 맛이 있을 수밖에 없고 몸에 좋을 수밖에 없다고 나는 생각하거든요.
음식을 만드는 마음가짐과 정성은 먹는 이에게 고스란히 전해진다. 몸을 건강하게 하고 입을 즐겁게 하는 좋은 음식. 좋은 음식과 좋은 사람이 있으니 이보다 더 즐거운 시간이 있을까? 좋은 식재료를 가장 쉽게 찾는 법. 바로 가까이 있는 큰 전통시장에 가면 된다. 이곳은 구미에서 가장 오래된 전통시장으로 160여 개의 가게가 모여있는 대형 시장이다. 이곳에서 남다른 눈빛으로 물건을 사는 사람을 만났다.
요 고기는 어디에 쓸 거예요?
요거는 황제갈비찜에 들어가는 고기고요. 그다음에 후지 또 하나 시킬 건데 그거는 저희가 이제 반찬으로 떡갈비 이렇게 내는 거 이게 있어요.
없는 것 빼곤 다 있는 전통시장. 음식에 필요한 대부분의 재료는 여기에서 모두 구할 수 있다. 오랫동안 거래한 탓에 자세히 말하지 않아도 필요한 재료를 꺼내주는 상인들.
꽃게 하고요. 요게 국산이죠? 네, 국산 꽃게 하나 하고.
시장에서 파는 것들은 종류별로 다 담을 듯 장보기는 한참 동안 계속된다.
모든 거를 이제 생물로 쓸 수가 없어서 그때그때 수급이 되면 좋은데 그렇지 못한 입장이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그나마 냉동 중에서도 그냥 이렇게 골라가면서 제일 신선한 걸 골라보고 그다음에 이제 제철에 나오는 부분은 이제 생물도 좀 쓰고 이렇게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구미는 바다와 인접하지 않은 내륙 지방이다. 그렇다 보니 바로바로 구하기 어려운 해산물은 급속 냉동된 것을 쓰고 있다. 물론 물량이 많은 제철 해산물의 경우는 싱싱한 생물을 구매한다. 바다 없는 구미에서 언제나 푸짐한 해산물 요리를 낼 수 있는 비결이다. 찜 전문점인 이곳에서 가장 먼저 선보이는 것은 메로. 검은 껍질에 하얀 속살을 가진 이 생선은 흑태라고 불리기도 한다.
흑태라는 고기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잡히지가 않는 고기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생소해 하시는 요리거든요. 그러니까 가격 주변 부분에서 좀 낮춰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좀 이렇게 많이 좀 접할 수 있게끔 좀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준비를 했고요. 흑태는 그러니까 호불호가 확실히 갈리는 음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생선치고는 지방질이 좀 많이 있을 수가 있지만 오히려 그게 담백하게 느끼시는 분도 있으니까 아마 안 드셔보신 분이 있으면 한번 드셔보시면 아마 입에 아마 맞으실 것 같습니다.
이곳의 특제 육수에 손질한 흑태를 넣고 고춧가루, 마늘, 물엿을 넣어 양념한다. 넉넉한 양념 국물이 졸아들 때까지 끓여주면 쉽고 간단하게 흑태찜이 완성된다. 찜이 다 익었을 때쯤 마지막으로 파와 버섯을 넣어 향을 더하면 좋다. 꼼꼼하게 고른 질 좋은 해산물, 10여 가지가 넘는 다양한 해산물이 푸짐하게 준비됐다. 해물은 국물이 잘 우러나오는 조개류를 먼저 넣어 시원한 맛을 내고 살짝 데쳐야 할 것들은 나중에 넣어 해산물 특유의 식감을 살리는 것이 중요하다.
세 가지는 저거는 미리 넣으면은 오래 삶으면 질기야. 그러기는 팔팔 끓을 때 금방 이어가지고 바로 건져야지 안 질기고 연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가볍게 끓인 해산물은 건져두고 육수는 따로 끓이는데 이 육수에 아삭한 콩나물을 데치면 따로 간을 하지 않아도 콩나물의 감칠맛이 배어 맛이 좋다. 달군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칼칼한 고춧가루 양념장과 해물 육수에 데친 콩나물을 듬뿍 넣어 버무린다. 끝으로 미리 익혀둔 푸짐한 해산물을 넣어 빠르게 섞어주면 해물찜이 완성된다. 찜 요리의 마지막 주자, 이름부터 심상치 않은 황제갈비찜이다. 양념은 깔끔한 간장 양념. 여기에 닭다리, 돼지갈비, 소갈비도 모자라 전복까지 들어간다.
손님이 들어오면 너무 오래 기다려. 생고기는 삶는 거는 한 시간만 해도 그좀 되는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 삶아 준비해놨다가 그 손님 저기 들어오시면 바로 이래 얹어가 쫄아가 나가는 방법.
전혀 다른 매력의 세 가지 찜. 부드러운 흑태찜과 푸짐한 정통 해물찜, 세 가지 육류와 전복까지 넣어 화려하게 등장한 황제갈비찜까지. 하나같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발로 뛰어 구매한 식재료로 만들었다. 찜이라는 하나의 조리법이지만 그 식재료의 맛을 가장 잘 살리기 위해서는 모두 다른 요령과 기술이 필요하다. 그렇게 만들어진 찜 요리 삼총사. 씹는 맛이 좋은 황제갈비찜과 해물찜은 매콤하고 칼칼하게, 입에서 녹는다는 흑태찜은 담백하게 완성됐다. 찜 요리는 역시 푸짐해야 제맛이다. 커다란 접시에 양념이 잘 밴 해산물과 고기를 듬뿍 얹으면 다른 소소한 반찬들은 필요 없다. 찜 한 접시로도 밥상이 충분히 풍성해진다. 매 젓가락마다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 찜 요리. 쫄깃한 해산물에는 아삭한 콩나물이 좋고 부드러운 흑태찜엔 쫄깃한 버섯이 잘 어울린다.
찜 요리도 이게 재료를 신선하게 써야지 맛있는 그 해물에 재료의 본연의 맛이 우러나오잖아요. 그런 맛이 지금 우러나오고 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흑태 이게 좀 꺼리감이 느끼지만은 흑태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이게 깊은 맛, 이게 먹고 싶다 하는 그 맛이 느껴지거든요. 흑태 맛있어요. 흑태 이게 찜을 하면은 깔끔하면서도 이게 깊은 맛이 나가 참 맛있어요.
구미는 낙동강 주변에서 가야시대 고분군과 유물이 대량으로 발견될 만큼 역사적으로 고대 문화가 발달했던 지역이다. 지금은 산업도시 이미지가 더 부각되지만 곳곳에서 여전히 살아있는 역사를 만날 수 있는 좋은 여행지이기도 하다. 조용하고 한적한 유적지를 둘러보고 난 뒤엔 지방의 특색이 담긴 음식을 맛보는 즐거움도 빼놓을 수 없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찾은 구미의 맛. 이곳 구미 사람들에게는 친숙하고 외지인들에겐 생소한 음식이 있다. 구미에서 이 음식을 먹기 시작한 역사는 무려 50년. 닭의 특수 부위를 이용한 음식들이다.
닭 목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질을 해가 요래 이제 볶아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밥에 이제 먹을 수도 있고 술안주에도 또 손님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닭곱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심 메뉴로 나갈 때 국물 있는 이제 전골식으로 나가는데 사람들한테 반응도 좋습니다.
닭의 목살과 곱창이 이 집의 주재료. 닭 한 마리에서 얼마 나오지도 않는 이 특수 부위는 손질하는 데 가장 많은 시간이 걸린다. 뼈에 붙어있는 약간의 살을 최대한 발라내 먹기 좋게 펼치는 것은 흉내내기도 어려울 만큼 숙련된 솜씨. 손질된 고기만 봐서는 과연 이것이 닭의 목살인지 알아채기 어려울 정도다.
닭목을 한 하루에 1,050마리 정도 닭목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요. 예.
몇 시간 동안 꼬박 앉아 손질한 1,000마리가 넘는 분량의 닭목살. 어렵게 얻는 부위인 만큼 양념도 천연 재료를 아끼지 않고 써서 제대로 맛을 낸다. 배, 키위, 양파와 감은 곱게 갈아 쓰는데 단맛을 내고 고기를 더욱 부드럽게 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갈아둔 과일과 채소에 간장을 넣고 다진 생강과 다진 마늘, 마지막으로 매운 고춧가루를 넣어 잘 버무리면 닭목살 양념이 끝난다. 양념에 재운 닭목살은 하루 동안 숙성시켜서 쓰는데 이때 대파를 위에 덮어주면 닭고기 특유의 잡냄새가 제거된다.
모가지 많이 먹으면 노래 잘 부른다는 얘기 있는데 사실인가요?
맞아요. 예.
사실이에요?
예. 나 노래 되게 음치였었는데요. 모가지 먹고 난 다음에 언니야 나 노래 잘하지?
한번 불러주세요.
나 뭐 노래 부를 아니요. <laughs> 노래 하라고요?
네, 시작.
제가 창피는 하지만서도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요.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모가지를 만났네. <laughs> 너무 좋았어. 수 모가지 좋아 좋아. 하이. 됐어요? <laughs>
아주머니 성격처럼 시원한 물줄기. 다음 요리는 닭곱창 전골이다.
닭곱창하고요, 닭간하고 염통하고 달걀하고 닭 알집하고 그렇게 들어갑니다요.
닭곱창 전골엔 곱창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나도 맛보기 어려운 여러 가지 닭내장을 모아 전골로 맛볼 수 있는 닭곱창 전골.
콩나물 끓인 거 아까워.
싱싱한 버섯에 향긋한 냉이까지 푸짐하게 올려 얼큰한 양념장을 넣고 끓인다. 닭의 특수 부위로 만든 특별한 밥상. 구미 사람들 최고의 술안주로 사랑받는 메뉴들이다. 생소한 부위로 눈길을 끌고 예상치 못한 맛으로 입맛을 잡는다. 목살은 운동량이 많은 부위라 야들야들한 식감이 좋고 내장은 씹을수록 구수한 맛이 난다. 이 맛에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들어 애호가가 많은 음식이기도 하다. 그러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정성과 손길을 더한 보람이 있는 것이다. 추운 겨울, 술 한잔 기울이기에 안성맞춤인 닭 특수 부위 음식. 팍팍한 일상에서 크고 작은 시름을 덜어주는 술친구 같은 존재로 오랫동안 구미 사람들의 곁을 지켜온 음식이다.
겨울철에는 좀 이게 몇 개 해달라 했는데 이게 몇 개 하면은 이 추위에 요 콩나물하고 같이 콩나물이 한 접시 나오는데 콩나물을 같이 없어가지고 섞으면 기름기를 좀 빠지고 그래서 요 닭목살의 그 유유한 맛을 즐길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 콩나물을 저희 섞어갖고 먹고 있습니다.
맛이 매콤하면서도 제 입에 딱딱 땡기는 것처럼 먹으면 자꾸 생각이 나고, 그래서 저도 자주 오고 있습니다.
음식도 사람을 닮아간다. 화끈하게 맵고 시원한 맛이 구미 사람들의 성격을 꼭 닮았다.
매콤하고 쫄깃거리고 냄새 안 나고 맛있죠. 그리고 이게 술안주 죽이죠.
술안주로 참.
칼칼하게.
박 실장은 뭐 얘기할 거 있어요. 이래 맛있는 건 내가 처음 봤다. 저도 김천서 소문 듣고 왔는데요. 아, 맛있네.
유구한 역사와 전통, 그리고 첨단 산업이 동시에 살아 숨쉬는 매력적인 도시 구미. 음식에서도 구미의 특별함은 그대로 드러난다. 자부심과 열정으로 만들어 구미를 넘어 경북을 대표하는 맛이 되고 싶다는 개성 있는 음식들. 좋은 식재료와 정성으로 승부하는 구미의 맛을 찾아가 보자.